자, 의사로서 환자의 죽음을 마주하는 순간 정말 많은 생각이 들죠? 임상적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그럼 우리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요, 죽음을 단순히 실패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겪는 인간 경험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으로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 교과서에는 이런 답이 나와 있지 않아요. 이건 정말 의료의 가장 깊숙한 본질을 건드리는 질문이거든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당신의 역할은 뭘까요?
일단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관점을 확 바꾸는 거예요. 죽음하면 왠지 의학적 실패라는 단어가 떠오르잖아요. 거기서 벗어나서 그 안에 어떤 더 깊은 의미가 있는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죠. 죽음은 삶이 만든 최고의 발명품이다. 사실 스티브 잡스뿐만 아니라 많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그랬어요. 죽음이 그냥 끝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훨씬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장치라고 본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죽음은 우리가 어떻게든 처리하고 관리해야 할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환자의 삶 전체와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는 지극히 인간적인 현실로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 관점의 전환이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우리 자신, 그러니까 앞으로 의사가 될 여러분에게로 한번 돌려볼까요? 철학자 하이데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 자신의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환자를 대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요.
하이데거가 우리 앞에 두 가지 길을 딱 보여줘요. 하나는 죽음을 그냥 차트에 기록되는 사망사건, 뭐랄까 남한테나 일어나는 일로 치부하는 거죠. 다른 하나는 아, 이건 언젠가 나에게도 반드시 닥칠 나만의 실존적 과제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인가요?
아니, 근데 이게 왜 의사한테 중요할까요? 죽음을 나의 실존적 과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바로 이 생각의 전환이 우리를 그냥 기계적으로 진료하는 의사, 체크리스트만 확인하는 의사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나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이 유한함을 진짜로 받아들일 때 그때서야 비로소 환자의 고통에 깊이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진짜 인간 대 인간으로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 의사의 관점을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환자의 관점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엘리자베스 큐블러로스라는 분이 환자들이 겪는 심리적인 여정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틀을 만들었죠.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퀴블러 로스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5단계.
처음엔 아닐 거야 하고 부정하고 그 다음엔 왜 하필 나야 하고 분노하죠. 그러다 조금만 더 살게 해주세요 하면 타협을 시도하고 깊은 우울에 빠졌다가 마침내 수용하게 되는 과정이요. 물론 모든 환자가 이 순서 그대로 겪는 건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이 5단계는 환자의 복잡한 감정 지도를 우리가 이해하는데 정말 큰 힌트를 줍니다.
좋습니다. 이제 환자 개인을 넘어서 그 곁을 지키는 사람들, 바로 남겨진 가족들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그들이 겪는 슬픔이라는 건 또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그 과정을 한번 이해해 봅시다.
예전에는요, 슬픔을 그냥 빨리 이겨내야 하는 무슨 병처럼 생각했어요. 극복해야 한다고만 했죠. 하지만 지금 좀 다릅니다. 슬픔을 바라보는 세 가지 흥미로운 철학적 관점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프로이트의 애도입니다. 프로이트는 이걸 아주 건강한 놓아주기 과정으로 봤어요. 뭐냐면 고인에게 쏟았던 내 마음의 에너지를 서서히 걷어들이는 거죠. 그래야 그 빈자리에 다시 새로운 관계를 맺을 힘이 생기니까요.
그런데 철학자 데리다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왜 놓아줘야 하지? 하고 묻는 거죠. 놓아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내 안으로 깊숙이 끌어안는 융합을 이야기해요. 내 안에서 그 사람과 계속 대화하면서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방식이죠.
마지막으로 롤랑 바르트의 비타노바, 즉 새로운 삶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관점인데요. 그 깊은 슬픔의 잿더미 속에서 완전히 새로운 내가 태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상실의 경험을 통해 오히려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그런 존재로 거듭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철학적 개념들을 전부 모아서 다시 우리 현실, 진료실 안으로 가져와 봅시다. 이 생각들이 어떻게 환자를 더 따뜻하게 돌보는 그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어때요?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꽤 든든한 철학적 도구함이 하나 생긴 것 같지 않나요? 하이데거의 거울로는 의사인 나 자신을 비춰보고, 퀴블러 로스의 지도로는 환자의 마음속을 들여다보고, 또 프로이트, 데리다, 바르트의 렌즈로는 남겨진 가족들의 다양한 슬픔의 색깔을 구별해낼 수 있게 된 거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배운 이 모든 것들이 슬픔을 고치거나 없애기 위한 게 아니라는 점. 그게 아니라 그 슬픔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냥 그 곁에 인간적인 방식으로 함께 있어주기 위함이라는 거죠. 문제 해결사가 아니라 연민 어린 증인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다시 여러분 자신에게로 돌려보세요. 곧 있을 토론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사인 나에게 환자의 죽음을 애도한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 의사는 어떻게 애도해야 하는 걸까요?